네. <clears throat> 이번 편에는 뭘 할지 안 정했어요. 사실은 아, 네. 구름 하나도 없네. 사실은 원래 친구랑 멀티를 하려 했어요. 근데 친구가, 아, 뭐야, 니들 어떻게 왔어? 여기 있는 얘들 아니지? 아, 사실은 원래 친구들이랑 하려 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아니, 친구들이라기보단 친구랑 하려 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마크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멀티를 못했어요. <laughs> 방금 전에 확인을 한 건데 못했어요. 오지마 니들. 아, 소리 왜 이렇게 울리? 영상만 찍으면 이러네요. 띵동. 아, 두 개 꺼내고 네 개. 조합상자가 자꾸 어디 있는지 헷갈려. 얘 같다. 기분도 꿀꿀한데 프레임까지 꿀꿀하게 나오면 어떡하는 거야? 뭐야 너희 뭐하는 거야? <gasps> 내가 못 볼 걸 봤어. 프레임이 높다가 낮다가 높다가 낮다가 그러네요. 아, 미쳐버리겠다. 이래갖고 엔더 드래곤 잡을 때 엔더월드 가면 렉이 허절나게 쩌는 거 아니야? 그럼 안 되는데. 갓템? 하, 어쩔 수가 없네요. 참. 아, 자꾸 여기로 여기네. 얘들 좀 번식시킵시다. 먹고 싶었지? 운명적인 만남. 오, 씨박. 씨박 오지마. 어린 것이 먹을 건 밝혀갖고. 난 나중에 너희들 죽일 거란다. 여기에도 버튼을 달아야겠네요.
네. 오늘은 물고기도 잡아보고 스켈레톤 뼈도 좀 얻어오고 할 건데요. 네, 영어로 바꿨어요. 원래 이랬었나? 제가 평소에 한글을 해서. 근데 이 텍스처 팩을 쓰면은 영어도, 아, 소리 울려. 진짜 왜 이러지 오늘따라. 이 텍스처 팩을 쓰니요, 이게 글씨가 얇아요. 텍스처 팩을 한번 바꿔봅시다. 네, 예전에 썼던 AI 텍스처 팩 16바이트 짜리를 한번 써봅시다. 오, 프레임 높게 나오네요. tech pack 때문이었나? 제가 MC 패처를 안 쓰거든요. 그것 때문인가? 아닌데? MC 패처 때문일 리가. 에이, 설마 그것 때문이면 욕할 거야 진짜. 문어를 맞춰보고 싶다. 뿅. 빨리 물을 한 개. 안 물으면 실망할 거란 게. 대패 다 붙겠다. 태북 울. 따다다다다다다. 아, 어지러워. 나이스. 경험치 얻었네요. 예, 꽤 경험치를 주더라고요. 뭐, 씨바. Creeper 짱! 터져! 터져! 뻥! 좋았어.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터졌다. 차차! 쇼박. 대패 다 붙겠다. 대패 다 붙겠다. 아, 나. 쇼백, 쇼백! 오, 땅에 봤다는 줄 알았어. 좋았어. 자꾸 좀비 소리가 들렸는데 이 밑이구나. 이 미친, 여기로 와봐. 넌 따뜻한 좀비 고기가 되는 거야. 난 따뜻한 물고기를 먹을게. 올, 불쌍한 지기. 안돼, 다 먹을 순 없어. 따흐! 겁나 시끄럽네. 대패 다 먹겠다. 아, 말이 얽혀. 이상해. 기분도 꿀꿀하고 늑대들도 꿀꿀하게 나오고 프레임도 꿀꿀하고, 와, 말도 꿀꿀하고 참 뭐하는 거야 이게. 이게 바로 장인의 정신이라는 건가? 아, 난 역시 기다리는 건 안 맞아. 어디 갔어 이놈. 이놈의 새끼 어디있어. 자꾸 시끄럽게 보는 이 새끼. 아니, 이놈의 새끼 어딨어.
<coughs> 이놈의 망할 세이가 어딨어? 이 망할 세이 어딨어? 띵동. 네, 이건 나무 하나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. 내가 쓰지. 또, 여긴 뭐가 나온 거 없죠? 그리고 어디 보자. 아니, 사탕수수 나중에 하고. 아, 여기 있군요. <laughs> 텍스처팩이 알아보기가 어려워서. 아, 자꾸 여기로. 네, 장식을 좀 해야, 아, 나 진짜 장식을 좀 해야죠. Oh my god, 엄청난 프레임인데. 프레임이 아니라 렉이었어. 네, 잠깐 이러고 있읍시다. 한 요쯤? <laughs> 파이어 애니메이션을 꺼놔서 좀 웃기네요. 네, 잠깐 숨 좀 참을게요. 자꾸 딸꾹질이 나네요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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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 하는 거야? 네, 여기 있는 잡초 먼저 다 캐야겠. 오, 망할. 꽃도 타는 건가? 설마. 타겠지? 아, 잡초 캐면은 렉 걸리는데. 그만큼 똥컴입니다. 자, 자, 아, 쇼벨. 곡괭이 안 갖고 왔어. 아, 미킹. 아, 뭐야, 곡괭이도 없어? 장난해? 헐. 헐. 만듭시다, 그럼. 인챈트도 합시다. 한 김에. 네. 언브레이킹 아니면은 효율 1 붙겠죠? 왜냐? 1이나 2 바를 거니까. 아, 1밖에 못 바르겠군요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프레임이 쓰레기같이 나오냐? 아, 미킹. 1 나와라, 1 나와라. 아, 역시 그렇군요. 횃불 갖고 옵시다. 횃불이 블록으로 인정을 받으니까 책에서 데이터를 갖고 오는 걸 막아주죠. 그래서 인챈트 테이블 하나만 있는 것 같은 레벨을 할 수 있는 건데, 아, 하나 부족해. 뭐 어쨌든. 네, 역시 제 예상대로 언브레이킹 붙었네요. 아, 언브레이킹은 한국어로 번역하자면은, 네, 한국어만 쓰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죠. 언브레이킹은 뭐라 해야 되지? 그거예요. 잘 안 부서지는 거. 그건데, 올. 깔끔히 텍스처팩이 마음에 안 들어서 16바이트 아무거나 찾아봤는데 이게 떠서 해본 거였는데, 여기 주위에 잡초 좀 없앱시다. 좀 귀찮게 하네요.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. 와, 혼잣말 하고 있었어요. 저 지금까지. 영상 끊어진지도 모르고. 어디서 끊어졌지? 띡 소리도 안 났어요. 아니, 뭐야, 나 갖고 논 거야? 아, 네, 제 실수니까요. 뭐 어쩔 수 없겠죠. 네, 근데 브금을 분명히 틀었는데 브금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브금 안 틀기로 했습니다. 태워버려. 오, 쓰레기통으로 되겠는데? 오, 집에 있는 쓰레기 다 태워버려야겠어. 지구온난화를 만들어주겠어. 쓰레기를 태워버립시다. 망할 쓰레기. 쓰레기. 쓰레기가 없어. 헐. 자야지 그럼. 옆에 소가 짜증나게 하네. 괜히 소 키웠어. 그냥 돼지 키울걸. 아, 콧방귀랑 완전 껴대. 아, 냄새. 아, 또 껴졌어. 얘가 끼니까 자꾸 냄새 나잖아. 아니, 자꾸 꺼지잖아. 오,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와, 각도가 딱 맞네. 올. 쩐다. 이렇게 하면 씨앗이 나와, 연. 버섯 캡시다. 어차피 자라지도 않을 텐데. 씨앗, 아, 아, 씨앗, 씨. 네, 끝말잇기 할 때 아스로 끝나는 거 찾다가 보면은 아씨, 또는 그거를 발음 짧게 하려다가 아, 띠바. 네, 분명 욕을 안 하려고, 아가, 아이, <laughs> 진짜 왜 이러냐. 네, 욕 안 하려고 띠바라 한 거예요. 근데 진짜 물이 찰흙같이 내려요. 신기한 게. 왜 한쪽으로만 내리냐. 이래야지. 씨앗 많이 얻읍시다. 아, 말 너무 막혀. 분위기 완전 꿀꿀해지네.
이 정도면 되겠죠? 자, 여기 합시다. 뭔가 타는 소리가 들리지만 페이크랑 있고. 진짜 씨. 아, 왜 이래 빈정 상황에. 아, 진짜 왜 이래. 그래, 이래야지. 펄펄 눈이 내립니다. 하늘에서 눈이 내립니다. 진짜 맞고 싶나 이놈의 물이 참. 와, 미쳐버리게 하네. 와, 스트레스. 아, 좀, 아, 진짜. 내가 일일이 해야겠니? 그냥 부수는 게 더 빠르겠다. 아, 진짜. 그 친구는 게리모드 하러 갔어요. 저는 아직 돈 못 모아서 게리모드도 못하고, 게리모드도 못하고, 게리모드도 못하고. <laughs> 처량하다. 아, 아, 돈 없어서 컴퓨터도 못 사고, 참. 헉, 지옥문. 아, 괜찮네. 네, 빨리빨리 이 시리즈 끝내버리고 싶어요. 빨리 활이랑 인챈트 다 해서 무한 나오면은 바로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고, 아니면 그냥 자르고. 참 불편한 진실. 네, 칼이 없네? 만들어놔야지. 칼도 인챈트 하고 싶은데 인챈트 레벨이 딸려. 흑. 네, 무 좀 사냥하러 갑시다. 고기도 좀 얻을 겸. 그때 돼지가 보였던 것 같은데 저기 있네요. 아하, 아하하, 미쳐버리겠네. Oh my god. 와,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겠네요. 완전 쩐다. 와, 진짜 왜 이렇게 쩔지? 간다. 찬다 크로스. 돼지가, 돼지쩡. 맛있죠? 네, 양이 많아 보이는데 양어로 하나 알려드릴게요. 네, 그때 지옥에서 침대 쓰면은 폭발한다 했잖아요. 그거 보여드릴게요. 재밌어요. <laughs> 뭔가 뿡 하고 터지는 게 완전 재밌어요. 뭐야, 왜 한 방에 죽어? 점프샷. 헐. 따, 저것들을 방금 뭐가 보이지 않았나? 기분 탓인가? 기분 탓일 거야.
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 제 친구 중에 어떤 애가 모드와 관련된 거를 마인일지처럼 찍어보라는 얘가 있었는데, 저도 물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마인일지 찍기 전에. 근데 딱히 생각해보면은 뭘 그렇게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할 것도 없고, 네, 다 해봐서 질리기도 하고 한 그런 모드들이라 잠깐 영상 끊고 지옥 갔다 오겠습니다. 네. 와, 65에서 25로 확 떨어지네요. 네, 침대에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요. 방금 침대는 아이템으로 나오는데, 네, 타버렸죠. 결국 얻을 수 없어요. 운 좋지 않은 이상은. 네. 이렇게 불타고 주위에 불이 다 붙고 그래요. 가스다, 덤벼! 입쟁키! 오, 사라졌어. 곡괭이 안 들고 왔는데 쟤들 잡고 싶은데. 물론 맨손으로 빨리 캐지긴 한데 도망갑시다. 다시 영상 <laughs> 끄겠습니다. 네, 돌아왔습니다. 아, 게임 모드. 네, 제가 <laughs> 왜 게임 모드냐면 딱 영상을 끊었어요. 그래서 들어갔는데 그때 타이밍 딱 맞게 가스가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무시를 했죠. 근데 그냥 <laughs> 무시를 했는데 가스트가 게이트를 맞춘 거예요. 그래서 게이트 맞으면은 텍처가 깨져서 그런 건지, 오류, 제 마인크래프트가 오류가 걸린 건지 모르는데 왜 프레임이 없다고, 요렇게 요 파란색이 사라져요. 그래서 좆대버려요. 아니, 제 말은 그러니까 조시라는 인간처럼 된다고요. 하하하. <laughs> 뭔가 말이 이상하다. 와, 소리. 와, 예전에 데스크탑으로 영상 찍었을 때는 프레임 40은 기본으로 나왔는데 지금 위를 봐야 40이야? 네, 다시 영상 끄겠습니다. 아, 진짜 몇 번이나 끊는 거야 이거. 네, 다시 시작했고요. 잡으러 갑시다. 렉이 자꾸자꾸 걸려서 좀 짜증나는 분들 있으실 텐데 죄송합니다. 어쩔 수가 없네요.
왜 날 봐, 이놈들아. 한 대 때려주고 싶네? <gasps> 뭔 소리야? 이거 한 대 때리는 소린데? 한 대 꺼정! 내 스마이트 2짜리 칼을 갖고 왔어야 됐어. 아, 미친. 뭐야, 이건. 안 돼. 스마이트 2짜리 칼을 갖고 왔어야 됐어. 좋다. 맛있죠. 스마이트 2짜리가, 스마이트 2짜리가, 뭐라? 있었는데, 어디 갔지? 스마이트 2짜리가 사라졌네. 와, 어이없다. 또 횃불 갖고 와야겠네. 가방에 인챈트한 거 하나도 없고, 머리가 빠른 거 깨질 거. <clears throat>